자, 103번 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림은 크기가 같은 정육면체 23개를 쌓아 올려 만든 입체도형이다. 정육면체의 모서리를 따라 꼭지점 A에서 꼭지점 B까지 최단거리로 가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지금 그림이 좀 작아서 확대를 해놨고요. 그리고 지금 블럭이 없는 공간에 지금 가상의 선을 만들어 가지고 일단은 그림을 다시 조금 수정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 여기 있는 이 점 있죠. 여기 있는 교차 지점을 1번 교차 지점이라고 하고요. 여기 있는 점을 2번 교차 지점, 여기를 3번, 여기를 4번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전체적인 방향이 A에서 B까지 가는 전체의 경우의 수에서 1번과 2번과 3번과 4번을 각각 지나는 경우의 수를 구해서 빼줄 겁니다. 이렇게. 첫 번째, A에서 B로 가는 경우의 수를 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가로로 가는 경우를 A를 하겠습니다. 그럼 A, A, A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이렇게 대각선으로 가는 거, 사선으로 가는 거를 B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위로 올라가는 경우를 우리가 C를 하겠습니다. A에서 B까지 가는 전체의 경우의 수는 A, A, A 세 번 쓰고, 그 다음에 B, B, B 세 번 쓰고, C도 마찬가지 세 번 쓰죠. 그래서 그럼 9팩에 3팩에 그 다음에 또 3팩, 그 다음에 또 3팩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하면은 1680까지가 나옵니다. 자, 여기서 두 번째는 분류를 해야 되는데, 첫 번째는 A에서 1번으로 갔다가 B로 가는 경우의 수를 찾아보겠습니다. 자, A에서 1번 가는 경우에는 A가 두 번이고요. C가 한 번, 두 번, 세 번이죠. A가 두 번, C가 세 번, 그 다음에 B가 세 번이겠죠. 그죠? 그럼 일단은 A에서 1번까지 가는 경우의 수를 먼저 구해보겠습니다. A에서 1번까지 가는 경우의 수는 A가 세 번 있고, A가 두 번 있죠. A가 두 번, 그 다음에 C가 세 번. 얘를 나열하는 방법의 수는 5팩에 3팩에 2팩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5 곱하기 4, 3팩은 약분하고요. 2 곱하기 1이니까 일단 여기까지 10가지가 될 거고, 그 다음에 1번에서 B로 가는 경우의 수는 하나, 2개, 3개, 4개. 1번에서 B 가는 경우의 수는 이건 A가 한 번, D가 3번이 되겠죠. A가 한 번, B가 3번. 그렇기 때문에 4팩에 3팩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4가지. 그래서 10 곱하기 4. 현재 여기서는 40가지가 나왔습니다. 40가지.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A에서 2번을 거쳐서 B로 가는 경우 수죠. 자, A에서 2번을 거쳐서 B로 갈 때는 여기 보시면 이런 경우가 생깁니다. 2번을 거쳐서 가는데 1번을 이렇게 거쳐서 2번을 가는 경우가 있겠죠. 그죠? 그래서 이 경우는 지금 위에 지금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2번 경우를 2번만 딱 지나갈 수 있도록 가는 경우만 따로 생각을 해본다면은 여기에는 이 점을 지나서 2번을 가면은 1번을 지나지 않고 가겠죠. 그래서 중복이 되지 않습니다. 얘를 2 프라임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A로 갔다가 2 프라임 갔다가 2번으로 가고 그 다음에 B로 가는 경우의 수, 이렇게 찾으면 되겠죠. A에서 2 프라임까지 가는 경우의 수는 하나, 둘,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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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C니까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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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C니까는 5팩에 3팩에 2팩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 10가지가 될 거고요. 10가지 곱하기 2 프라임에서 2번으로 가는 경우는 한 가지밖에 없겠죠. 한 가지. 2번에서 B로 가는 경우에서는 마찬가지로 한 가지밖에 없겠습니다. 최단거리이기 때문에. 따라서 10가지가 나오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얘를 좀 줄이고 공간이 좀 협소하다 보니까 얘를 좀 줄이겠습니다. 이거 되게 줄이네 이거. 오이씨, 큰일 났다. 오, 큰일 났다. 어쩌나. 안 줄이겠습니다. 세 번째. 아, 이거 뭐 할 줄 모르겠나. 세 번째, A에서 그 다음에 3번을 거쳐서 B로 가는 경우의 수를 찾아보겠습니다. A에서 3번을 가면은 마찬가지로 1번을 거쳐서 가는 경우도 있겠죠. 이렇게 해가지고 1번 거쳐서 3번 간다. 이렇게 되면 또 중복되겠죠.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 요쪽 지점하고 이 지점하고 이 지점하고 그래서 이 지점을 거쳐서 3번으로 가는, 이 뭐야 이거? 이 지점을 거쳐서 가는 그런 경우를 한번 따져볼게요. 그러면 A에서 3번을 가는 경우, A에서 3번을 가는 경우에서 1번을 지나치면 안 되죠. 그래서 여기로 가고 여기로 가고, 그죠? 여기서까지 가는 경우에서는 뭐야 이거? A가 한 번, A가 한 번, 그 다음에 C가 세 번, B가 한 번이죠. A가 한 번, C가 세 번, B가 한 번이죠. 그럼 얘를 나열하는 방법에서는 5팩에 3팩이 될 겁니다. 그죠? 그러면 5 곱하기 4, 그 3팩은 약분 될 거니까 20까지 되겠죠. 그 다음에 요거를 3번 prime을 하겠습니다. 그 중간에 이제 얘는 이제 이렇게 되겠죠. A 갔다가 3번 prime까지 가는 거. 그 다음에 3번까지 가는 거. 그럼 3번 prime까지 가는 거는 20 되겠습니다. 1 곱하기 1이 될 거고. 그럼 3번에서 이제 B로 가는 경우에 수죠. 하나, 둘, 여기가 하나, 둘, 셋. 3팩이 2팩이기 때문에 여기서 B로 가는 거. 얘는 3팩에 2팩입니다. 그래서 세 가지. 60까지가 됩니다. 그죠? 그 다음에 얘를 3번 double prime을 하겠습니다. 그럼 A에서 3번 double prime 갔다가 3번 가서 다시 B 가는 경우 있겠죠. 그죠? 그럼 A에서 3번 double prime까지 가는 경우에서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그럼 6팩에 2팩에 2팩에 2팩이 되겠습니다. 그죠? 요거 이해되죠? 요거 이해 안 되면 큰일 난데. 얘가 지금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렇게. 아니죠. 계산 잘못했다. 큰일 날 뻔했네. 그림을 다시 그려보겠습니다. 지금 얘가 3번 double prime이고 그러면 요렇게 되겠네. 그죠? 요렇게 돼가지고 요 하나 또 없애야 되겠다. 여기가 이 점이 3번 double prime 되겠죠.
그죠? 하나, 둘, 오케이. 그럼 A가 두 번, B가 한 번, C가 두 번. 그럼 A가 두 번, C가 두 번, B가 한 번이죠. 그럼 5팩에 2팩에 2팩에 계산을 하면은 5 곱하기 4 곱하기 3 곱하기 2팩 약분하고 2, 10, 5, 2, 10, 30까지입니다. 그죠? 30까지 곱하기, 그럼 3에서 아까 전에 B까지 가는 경우 있죠. 3에서 B까지 가는 수가 아까 전에 세 가지를 했죠. 그래서 90까지입니다. 그래서 90까지, 60까지 해가지고 A, 3, B로 가는 경우에서는 총 150까지가 되겠습니다. 아, 이름이 복잡하노. 그 다음에 마지막 네 번째 가는 경우 이거 좀 지우고요. 그 다음에는 네 번째가 되겠죠. A에서 그림을 좀 보고, 그 다음에 4번을 가는데 4번 거쳐서 B로 가면 되겠죠. 얘도 마찬가지로 4번을 바로 가게 되는 경우에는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죠? 뭐 이렇게 갔다가 뭐 1번, 2번 다 거쳐서 4번 가는 거겠죠. 이렇게 되면 안 되니까 중복되기 때문에 이쪽 지점을 4번 4 prime이라고 하겠습니다. 4 prime. 그럼 다시 A 갔다가 4 prime 갔다가 4번 갔다가 B 가는 경우 이렇게 해서 되겠죠. 그럼 A에서 4 prime 가는 경우에서는 A가 하나, 둘, 셋, B가 한 번, C가 두 번 되겠죠. 그죠? A가 한 번, 두 번, 세 번, B가 한 번, C가 두 번. 그래서 한, 둘, 셋, 넷, 다섯, 여섯. 6팩에 3팩에 2팩이 되겠습니다. 그죠? 얘를 계산하면 6 곱하기 6 곱하기 4, 3팩은 계산했고요. 2 곱하기 1. 그러면은 10, 60 되겠습니다. 여기까지는 60 곱하기, 그럼 4 prime에서 4번까지 가는 경우에서는 한 가지 곱하기, 그 다음에 4에서 B까지 가는 경우에서는 한 가지밖에 없겠네요. 그죠? 한 가지 60까지 되겠습니다. 따라서 1680에서 얘를 다 더해주면 되겠네. 아, 빼주면 되겠네. 그죠? 40까지 더하기 10까지 더하기 60까지 더하기 150까지. 이렇게 계산하면은 100, 160, 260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1680에서 260을 빼면 241, 1420, 1420이 되겠습니다. 1420까지. 미쳤다. 1420까지가 되겠습니다. 그냥 틀리세요. 이런 거 나오면. 하지 말고.